단대부고 십오 번 문제. 표는 어떤 디엔에이 가닥의 염기 조성 비율을 나타낸 것이다. 자, 디엔에이 가닥이니까 됐지? 어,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타이민 이렇게 있는데, 그죠? 문제 없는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주어진 디엔에이 가닥의 반대쪽 디엔에이 가닥으로부터, 자, 잘라보자. 반대쪽 디엔에이 가닥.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타이민 있으면 반대는 타이민, 맞죠? 아데닌 짝꿍 타이민, 그 다음에 누구? 사이토신 짝꿍, 그 다음에 구아닌 짝꿍, 그 다음에 누구? 어, 아데닌 되겠죠. 즉 아데닌이 한쪽 가닥에 스물다섯 개면 타이민이 스물다섯 개인 거지, 그지? 구아닌이 스물다섯 개면 사이토신이 스물다섯 개인 거지. 짝꿍들이 짝이 맞아야 되니까. 아데닌의 짝꿍이 누구였으니까? 어, 타이민이었죠, 그죠? 구아닌의 짝꿍이 어, 사이토신이었잖아, 그지? 이렇게 풀면 되겠네, 그죠? 따라서 한쪽 가닥에 사이토신이 삼십이면 구아닌이 삼십 되겠죠? 타이민이 이십이면 아데닌이 이십 되겠죠, 그죠? 자, 근데 반대쪽 가닥으로부터 쌤이 쓴 요 색깔, 어, 이거 지금 보라색인데 혹시 촬영에서는 파란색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 어, 요 보라색깔 가닥으로부터 전사된 디엔에이 염기 조성 비율. 어, 자, 전사된, 어, 디엔에이가 아니라 알엔에이 염기 조성 비율. 전사된 거면 당연히 알엔에이겠다, 그죠? 한 번 더. 원래 가닥이 요랬고 비율이 요랬어요. 자, 근데 요거의 반대 가닥으로부터, 자, 반대 가닥은 요렇게 했지. 색깔, 그죠? 어, 요걸로부터 전사된. 그럼 전사면 이번에는 알엔에이 만들어야겠네? 그럼 타이민의 짝꿍이 누구니? 이제 써볼까? 아데닌이죠, 아데닌. 요거 얼마 나와인가? 이십오 나와야겠다, 그죠? 사이토신 짝꿍 누구니? 어, 구아닌이죠. 얼마 나올까? 어, 이십오 나와야겠죠. 될까? 계속 구아닌의 짝꿍 사이토신이죠. 사이토신. 어, 삼십 나와야겠지, 그죠? 그 다음 마지막에 조심할 거. 아데닌의 짝꿍 유라실이죠. 유라실. 그죠? 타이민 아니지? 왜 알엔에이는 타이민 있어 없어? 없잖아. 유라실 있잖아. 그죠? 그럼 아데닌 이십이니까 유라실이 이십 되겠다. 됐죠? 그럼 그대로 아데닌 이십오. 자, 아데닌 이십오 어딨니? 여기 세 개 있네. 될까? 그다음에 구아닌 이십오. 어딨니? 여기 있다. 그죠? 답 나왔다. 그죠? 이미? 답 오 번이겠네. 그 다음에 사이토신 얼마니? 어, 삼십이지. 됐죠? 자, 티아민 없죠? 타이민, 티아민 같은 말 없지? 그 다음에 유라실 이십. 어, 여기 있네. 그죠? 답 몇 번이 맞아? 어, 오 번이 맞죠? 오 번이 맞고. 됐어? 오 번이 안 보였겠다. 그죠? 쌤이 지금 말을 다 한 거라 한번 체크해줄까? 자, 여기 아데닌이 이십오였잖아. 이십오 맞죠? 이거? 끝에 거? 그죠? 구아닌이 이십오 맞죠? 여기? 그죠? 사이토신이 삼십 맞지? 유라실 이십 맞잖아. 그죠? 어, 오 번이 맞고. 조금 빠르게 풀려면요. 볼까요?
요 가닥이랑 요 가닥이 상보적이고요. 또 요 가닥과 요 가닥이 상보적인 거지. 요 가닥으로, 요 가닥으로, 어, 요거 전사한 거잖아. 그럼 그럼 요게 요게 상보적이고 요게 요게 상보적이면 요거랑 요것도 상보적이겠네. 됐죠? 한 번 더. 요 가닥과 요 가닥이 상보적이고 또 요 가닥과 요 가닥이 상보적이야. 그럼 결론은 요 가닥과 요것도 상보적이겠지. 그죠? 결론은 같은 거잖아. 같은 거. 그죠? 그럼 이십오, 이십오, 여기 이십오, 이십오, 삼십, 삼십, 이십, 이십 나와야죠. 그죠? 똑같이 나오겠죠. 어, 이십오, 이십오, 삼십, 이십 나오면 되는 거야. 근데 차이점은 디엔에이에서는 타이민이 있고 티아민, 타이민 같은 말, 알엔에이에서는요, 어, 타이민 대신에 유라실이 있는 거죠. 요거만 조심하면 되죠. 그죠? 요거만 보면 되겠네. 그죠? 될까요? 어쨌거나 단대부고 십오 번 문제의 답은요, 오 번이 맞습니다.